여러분 안녕하세요. 먼저 곧은선도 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렇게 곧은선이 가지고 있는 각을 평각이라 하고 평각의 크기는 180도입니다. 그럼 평각의 크기는 180도이므로 각 ACB와 110도를 더하면 180도가 돼서 각 ACB는 180도에서 110도를 뺀 70도입니다. 그리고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이므로 180도에서 40도와 70도를 빼면 각 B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각 B의 크기는 70도입니다. 그럼 삼각형 ABC는 두 내각의 크기가 같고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크기가 같은 두 내각을 제외한 나머지 각을 꼭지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꼭지각을 이루는 두 변의 길이는 같습니다. 그래서 변 AB와 변 AC의 길이가 같습니다. 따라서 X는 7입니다. 그리고 답을 쓸 때 문제의 단위가 있고 내가 구하려는 미지수 x에도 단위가 있다면 답에는 단위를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 이유는 xcm에 x가 7cm면 7cm cm로 단위가 두 번 들어가서 틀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문제의 단위가 있어서 단위를 써주었구나 라고 이해해서 맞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럼 답을 적을 때 언제 단위를 적는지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경우는 문제에 단위가 없으면 답에는 단위를 쓰면 안 됩니다. 두 번째 경우는 문제에 단위가 있고 미지수의 단위가 없으면 답에는 단위를 꼭 써주어야 합니다. 세 번째 경우는 지금처럼 문제에 단위가 있고 미지수에도 단위가 있으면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어서 답에 단위를 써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